문재인 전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직 사퇴를 요구했다고 폭로한 추미애 전 장관이 인터뷰 이후 실망과 불편으로 고통을 느끼는 분들도 많다면서 한편 이해하고 송구하며 저도 많이 괴롭고 아프다고 의미심장한 심경글을 남겼습니다. 추 전 장관은 이는 전적으로 검찰개혁, 언론개혁 두려워한 우리의 책임이라며 저는 법무부에서 검찰개혁 와중에도 징벌적 손해배상에 관한 언론 책임을 묻는 개혁 법안을 냈었다. 법무부는 국민의 권리를 법적으로 보호하는 부처다. 형사적 권리뿐만 아니라 민사적 권리, 상사적 권리도 당연히 포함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추 전 장관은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시절인 20년 9월 저는 고의 또는 중과실로 가짜뉴스를 유포해 손해를 입히는 경우 5배의 배상 책임을 물리는 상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면서 그러나 그 후 저도 알지 못하는 이유로 법안이 통과되지 않았다. 당연히 입법 예고 전에 당정 협의까지 마쳤으니 통과될 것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3개월 후 장관직에서 물러난 이후 왜 누가 가로막았는지 알지 못하고 있었다.
근데 이번에 추미애는 본인의 인터뷰가 논란이 되는 것이 신경이 쓰였는지 바로 수습에 나섰는데요. 관련 소식을 살펴보면 먼저 추미애 인터뷰는 오마이뉴스 인터뷰였죠. 인터뷰에 출연을 해가지고 평소에 추미애답게 아무런 생각 없이 입에서 나오는 대로 지껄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은 법무부 장관직을 사퇴하고 싶지 않았지만은 문재인이 사실상 법무부 장관직에서 물러나라라고 요구했고 어쩔 수 없이 장관직에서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으며 그것 때문에 검찰개혁이 실패한 것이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추미애와 이 사건 관련해가지고 과거 이야기를 나눴었던 정철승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추미애가 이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드러내며 문재인을 기회주의자라고 뒷담화 깐 사건까지도 알려지면서 크게 논란이 되었는데요. 아무튼 추미애 인터뷰 이후에 크게 논란이 되었고 추미애 발언에 대해서 좌우 진영의 지지자들은 크게 분열을 했으며 정치권에서는 친문 진영의 인사들이 노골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에서 친문계로 분류되는 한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전직 국무위원으로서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이라면서 저런 인사와 관련된 문제는 무덤까지 가져가야 되는 것인데 방송에 출연을 해서 인사권자에 대한 험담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당 측의 반응도 재미있었는데 추미애 해당 발언이 나오자 추미애가 총선 출마하는 것을 환영한다면서 지난 대선 때도 국민의힘이 승리하는데 추미애 역할이 컸는데 차기 총선에서 어떤 역할을 해줄지 참 기대가 된다라는 이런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아무튼 추미애는 이번 총선 출마하기 위해서 검찰개혁의 적임자가 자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개딸들에게 눈도장을 찍으려고 했겠지만은 해당 발언은 본래의 목적보다 부작용이 더 크게 일어남으로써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이 때문에 추미애는 주말 사이에 간을 좀 봤는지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수습에 나섰고 오늘 SNS를 통해서 오마이뉴스 인터뷰 이후에 실망과 불편으로 고통을 느끼는 분들이 많다면서 한편 이해하고 송구하며 저도 많이 괴롭고 아프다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진실은 누구의 것도 아니고 어느 진영의 것도 아니라면서 누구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 그 자체가 역사를 바르게 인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신은 믿는다면서 진실 위에 민주주의가 서야지 민주주의가 굳건할 것이고 결국 진실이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한마디로 추미애는 자신이 뭔가 거짓말이라든가 문재인을 헐뜯기 위해서 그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그냥 법무부 장관직을 자기가 사퇴하는 과정에 대해서 진실만을 이야기한 것이고 그거는 민주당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지 다른 의도를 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다라든가 뭐 이런 게 아니다 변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추미애는 윤석열 정부 뒷담화도 잊지 않았는데 현 정부를 향해서 민주주의의 위기는 진실 외면에서 오고 있다면서 윤석열 검찰 정부는 진실을 외면을 하기에 진실을 전달하는 언론의 노력은 날리면으로 핍박을 한 것이고 핵폐기수 방류에 대한 비과학적인 사고와 행동을 밥 먹듯이 하면서 과학이라고 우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추미애야말로 진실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 후쿠시마 오염처리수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명백하게 진실을 외면하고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있는 것은 민주당 진영이죠. 이미 과학자들이 민주당 진영에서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있다라고 거의 검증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추미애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평화통일 책무를 강조한 헌법 내용을 모른다라고 비판을 했으며 더 탐사와 시민언론 민들레의 국제원자력기구와 일본 사이의 불법적인 돈거래 의혹과 정직하지 않은 핵오염수 조사 등을 내부 고발자로 보이는 일본인의 제보로 연일 보도가 된 것이 매우 엄청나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근데 추미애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해당 뉴스 같은 경우에는 일본 외무성까지 나서가지고 더 탐사의 보도가 가짜뉴스라고 반박을 했는데 추미애는 이걸 또다시 가져와가지고 진실인 척 이야기하는 것은 또다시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추미애는 우리나라 언론 보도에도 불편한 심기를 내비쳤는데 진실을 외면하는 언론, 저주성 가짜뉴스로 도배하는 언론, 검찰 정부와 언론의 유착, 명실상부 검언유착 정권 아래 민생과 민주주의가 고사당하고 있다라고 비판을 했고 이낙연 전 당대표 시절이었던 2000년 9월 달에 자신은 고의 또는 중과실로 가짜뉴스를 유포해서 손해를 입히는 경우에는 5배 배상 책임을 물리는 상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는데 그 후에 자신도 알지 못하는 연유로 법안이 통과되지 못했다면서 이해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했고 해당 법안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것이 아쉽다라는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아무튼 추미애는 이번에 이런 SNS 글을 하나 올렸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속내가 너무 빤히 보여가지고 실소가 나올 지경이죠. 우선은 지금의 상황을 수습에 나선 것은 분명해 보이고 이거를 수습하기 위해서 진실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그냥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전부 다 남 탓이며 자기가 생각 없이 말을 해놓고 또다시 언론이 왜곡 보도를 한 것처럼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짜뉴스니까 믿지 말아라. 본인이 법무부 장관직을 하고 있을 때, 민주당에 있을 때 언론 개혁을 제대로 했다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당시 민주당에서 이 수박들 때문에 언론 개혁을 제대로 못한 것이 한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문재인 뒷담화를 깐 것을 마치 가짜뉴스에 당한 것처럼 왜곡을 하고 있는데 추미애는 항상 이런 식이죠. 자기가 항상 똥볼을 차고 문제를 다 일으켜놓고 결과가 안 좋으면은 전부 다 남 탓입니다. 드루킹 사건으로 김경수가 날아갔었을 때도 그랬고 검찰 개혁도 자기 때문에 말아먹었는데 문재인이 자기를 잘라서 검찰 개혁이 제대로 못됐다라고 이 난리를 치더니 이번에 인터뷰도 쥐가 오마이뉴스에 나가가지고 제대로 필터링도 못하고 나오는 대로 씨부리다가 이게 지금 논란이 되니까 이걸 또다시 언론 탓으로 몰아가고 있죠. 한마디로 좌파 지지자들에게 지금 공격을 해야 되는 거는 내가 아니라 윤석열 정부하고 언론이다. 나를 공격하지 말아달라. 공격 중단, 이지랄하고 있는 건데 정말로 추함의 극치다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추미애가 지금 핑계를 늘어놓고 있는 것은 총선 때문인데 거의 총선 출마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상황에서 나중에 당내 경선을 하게 되면은 추미애의 이 해당 발언이 논란이 되게 뻔하고 또 추미애가 어찌어찌해서 공천을 받더라도 그 이유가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큰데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새 결집이죠. 근데 추미애가 이렇게 문재인 뒷담화 까고 다닌 거는 추미애가 본게임이 들어갔을 때 문빠들이 추미애를 외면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개딸들만으로는 경선을 이길 수 있어도 여당 후보하고 맞붙는 본게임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가장